충격적인 외국 영상 준비했는데요. 보시죠. 음. 자, 우즈벡의 한 결혼식 피로연. 신부가 먼저 저렇게 손 들고 뒤이어서 신랑도 손을 번쩍 듭니다. 아, 게임 하... 어, 어?
어머, 어떡해.
아니, 신부 뭐야? 뒤통수를 후려쳤어 지금. 아니 이게 이, 뭐야 이거 지금 뭐? 어 지금 막 얼, 신부 지금 표정 안 좋죠.
어.
급기야 무대 밖으로 지금 퇴장을 하는데 저 오른쪽에 있던 사회자도 이 분위기 어쩔 거야 하듯이 어, 지금 분위기 확 가라앉았습니다. 하지만 이 신랑 놈 아무렇지도 않게 지금 정면을 응시하면서 아니 양 변호사님 혹시 뭐 우즈벡 조폭이에요 지금?
아니, 조폭이라도 자기 신부를 저렇게 폭력을 행사하진 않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연을 보고 저는 더 어이가 없었던 게 신랑이 저렇게 신부를 폭행한 이유가 사회자가 게임을 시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혹시 사회자가 짓궂게 게임에 지금 벌칙으로 신부를 때리라고 했는데 저렇게 세게 때렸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 게임에서 신부가 이기고 신랑이 졌다라는 거예요. 신랑이 자기가 졌다고 화가 나서 신부를 저렇게 때렸다는 거예요.
아, 미쳤어.
저 도대체 무슨 상황인지 이해가 안 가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저 결혼 전 반대입니다.
<laughs> 아니 진짜 이 영상이 말이죠. 우즈벡은 물론 진짜 삽시간에 지금 전 세계로 퍼져가지고 온 세상 누리꾼들이 지금 저런 인간하고는 빨리 헤어져라. 아 이거 또 공교롭게 이, 이 비혼을 뭐 이렇게 권장하고 있는데 <laughs> 교수님 한마디 해주세요 좀.
어, 저 남자, 즉 신랑이 일부러 결혼을 하고 싶지 않는 결혼을 하려고 한 건 아닐까.
아 그렇게 깊은 뜻이.
야.
예, 왜 그러냐면 뭐 물론 저 나라의 어떤 그 분위기도 있긴 있겠지만 만약에 한국 같으면 저 상황에서 신부 부모들이 이제 결혼을 갖다가 바로 파혼으로 이어나갈 겁니다.
음.
그런데 이제 공식적으로 아내 폭행을 했지 않습니까? 전 세계적으로 다 알렸기 때문에 혹시 아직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다면 파혼을 할 수 있는, 즉 결혼을 갖다가 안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만약에 저렇게 당하고도 결혼을 하게 되면 저 남자 입장에서는 아니 내가 전 세계 사람들 보는 데서 내가 이렇게 폭행을 했는데 그걸 갖다 인정하고 결혼한 거 아니냐 해가지고 지속적인 아내 폭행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예. 하하.
상당히 걱정됩니다.
자, 헤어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도.